11월 6일 토요일 하나님께서 이 시간 주시는 말씀은 욥기 19장 21절에서 29절 말씀입니다. 욥기 19장 21절에서 29절 말씀입니다. 나의 친구야, 너희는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하나님의 손이 나를 치셨구나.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처럼 나를 박해하느냐. 내 살로도 부족하냐. 나의 말이 곧 기록되었으면, 책에 쓰여졌으면, 철필과 납으로 영원히 돌에 새겨졌으면 좋겠노라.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내가 그를 보리니 내 눈으로 그를 보기를 낯선 사람처럼 하지 않을 것이라. 내 마음이 초조하구나. 너희가 만일 이르기를 우리가 그를 어떻게 칠까 하며 또 이르기를 일의 뿌리가 그에게 있다 할진대 너희는 칼을 두려워할지니라. 분노는 칼의 형벌을 부르나니 너희가 심판장이 있는 줄을 알게 되리라. 아멘. 욥기 18장까지 욥의 친구들과 무려 5차례나 계속해서 긴 토론을 우리는 앞서서 해왔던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점점 그 분위기가 욥을 위로하고자 하는 그 친구들의 처음 취지는 그랬을 건데, 그러나 점점점 그 내용은 욥에 대한 비난으로 가득 차 있고, 그들은 그 상황이 점점 더 격화되면서 냉혹하고 무자비하며 친구라고 말하기에는 너무나도 남처럼 그렇게 욥을 함부로 대하는 그런 모습들이 이 본문 속에서 계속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앞서서 13절부터 그리고 오늘 본문의 21절 말씀에 보면 욥은 주변 사람과 그리고 욥의 친구들에게 그들의 그러한 무례한 그리고 불친절한 그리고 가혹한 행동들에 대하여 욥은 속상해하고 안타까워하면서 그리고 불평하면서 그의 속마음을 토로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형제들이 떠났고 그리고 가까이 아는 사람도 그를 외인처럼 대하고 혈육도 그리고 가까운 친구도 심지어는 계집 여종과 그리고 그의 아내조차 그를 싫어했던, 그를 멀리했던 그리고 위로하고자 왔던 그 절친조차도 지금 현재의 상황은 마치 원수와 같이 되어버리는 극단적인 상황 속에서 이러한 세상, 이 사람들의 모습이 우리가 사는 세상도 이와 같이 냉혹하고 냉정하고 또 우리가 기대한 만큼 우리가 그러한 사랑과 은혜를 누리기가 너무나도 힘든 세상임을 우리 본문 속에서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세상의 모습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욥의 몸이 얼마나 만신창이가 지금 되어져 있습니까? 좀 건강했더라면, 좀 욥의 상태가 좀 나았더라면 좀 그나마 그가 견딜 수 있었을 텐데 몸도 만신창이가 되어져 있고 그러한 상황 가운데 멸시와 경멸과 무시를 당하면서 그런 얼마나 심적으로 심각한 상태에 이르렀을 것인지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21절에 나의 친구야, 너희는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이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그리고 자신을 의지했던 하나님께도 하나님의 손이 나를 치셨구나, 정말 힘들다, 아프다, 슬프다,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이 재앙에 빠져있구나 라고 이 욥은 자신의 삶을 토로하면서, 그리고 친구들이 원래 절친이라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친구의 편을 들어줘야 되는 게 원래 우리가 가장 친하고 믿는 사람들에게 기대하는 반대, 그러나 현실은 동정 대신 비난과 책망과 고통을 더하는, 그리고 실제로 이러한 수많은 사기 사건, 우리가 세상 속에서도 그러한 일의 그 절반이, 그리고 많은 비중이 아는 지인을 통해서, 그리고 친했던 사람들을 통해 그런 일을 당하는 것을 본문과 그리고 우리가 세상 속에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욥은 심적으로 그리고 몸으로도 너무나도 괴로워서 그 친구들에게 너희가 어떻게 하나님처럼 너희가 나를 핍박하냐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죠. 지금 내가 하나님의 그러한 책망도 받아내기가 사람으로서도 어려운데 왜 이렇게 나를 아프게 하냐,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19장 23절에서 29절은 그런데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그러한 정말 처절한 상황 속에서도 욥의 증언, 그리고 기쁨이 넘치는 확신을 우리가 찾아볼 수 있습니다. 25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알기에는 나의 구속자가 살아계시니 후일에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욥이 그의 친구들의 대답 속에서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무게 있고 정말 중요한 말씀의 구절들을 우리가 찾아볼 수 있는데, 이 안에는 욥의 신앙 고백이 있습니다. 어떤 신앙 고백이냐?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한 고백, 그리고 천지의 창조주이시며 모든 것에 으뜸 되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고백하고 있고, 그리고 하나님을 아는데 더 나아가 살아계신 구속자를 믿고 죽은 자의 부활과 그리고 장차 다가올 세상의 삶을 기대하는 그의 고백이 말씀 속에서 있는 것을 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현실과 나의 삶이 너무나 어렵고 너무나 어두울지라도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성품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지금까지 나의 삶 가운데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흔들리지 마시고, 우리가 너무나 길이 막히고 욥의 삶도 길이 막히고 앞날이 암담하고 자신이 믿었던 그리고 자신이 의지했던 그 모든 것들이 뿌리채 뽑히는 일이, 그리고 자신의 삶 가운데 그 산 소망, 살아가야 할 그 의지조차도 끊어지는 그런 그 삶 가운데에서도 그런 상황 가운데 욥은 지금 마음을 진정과 안정을 찾는 이유가 바로 지금 이 신앙의 고백, 하나님을 알고 구속자를 믿고 죽은 자의 부활과 장차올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함이 그의 욥의 마음 가운데 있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이 세상을 사는 것은 내 육체를 위해서, 이 현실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그리스도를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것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고자 하는 것에 소망을 둘 때에는 우리가 절망하고 우리의 마음에 불안하고 또 우리의 마음이 끊임없이 흔들리지만, 우리의 소망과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과 그리스도와 십자가와 그리고 다가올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소망을 둘 때 우리는 마음의 안정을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욥이 어떻게 이와 같이 놀라운 신앙을 고백하게 되어졌을까요? 그것은 그의 고백은 고통의 절정 속에서 세상 사람들의 칭찬과 격려가 아니라 사람들의 무시와 조소와 그러한 어두운 상황 가운데에서 그의 친구들과 그들의 말에 귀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그가 놀라운 신앙의 고백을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소리, 그리고 친구들의 말, 그리고 나의 현실을 바라보면 이러한 신앙의 고백을 우리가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께 두고, 그리고 우리의 귀가, 그리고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전인이 하나님께만, 주께만, 예수 그리스도께만 두게 된다면 욥과 같이 이런 위대한 신앙의 고백을 우리 행정교회 성도 여러분도, 나도, 우리도 할 수 있게 됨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의 고백은 이러합니다. 내가 알기에 나의 구속자가 살아계신다. 후일에 그 땅이 위에 서실 것이다. 후일에 그 땅이, 그 하나님의 나라가, 그리고 이 구속자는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땅에서 들리신다는 것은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그리고 부활하시고 다시 오실 주님을 기대하고 소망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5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5절 말씀, 내가 알기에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 소망을 두지 마시고 하나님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께, 하나님께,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며 정말 소망이 없는 이 세상 가운데에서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승리하시는 우리 주님 안에서 크나큰 위로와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욥의 고백이 평안함과 그리고 형통함과 풍족한 생활 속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정말 고통 속에서 그리고 절망 속에서 비난과 경멸과 그리고 이 처참한 현실 속에서 그의 눈을 들어서 주님을 바라봤던 것처럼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전인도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내가 내 귀와 내 마음과 그 모든 것들을 세상에 빼앗기지 않고 정말 그 나를 아프게 하는 것에 그 모든 것들을 빼앗기지 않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말씀만 의지하며 이 시간 그리고 한 주간도 하나님만 집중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침노케 하고 우리의 마음을 절망케 하는 어둠의 권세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권세로 권능으로 물리치게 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 역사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말씀 속에서 늘 발견하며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멈추지 않고 주님을 향하여 일어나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의 나라를 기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리오며 우리에게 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